어, 오늘은 어, 드보라 사사의 어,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함께 하십니다. 일 절 보시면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우리 어제까지 살펴본 이 삼 장의 말씀에 나오는 이 왼손잡이 에훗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저들을 모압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삼 장 삼십 절에 보니 이 팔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온하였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다시 여호와 목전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여기서 악을 행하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가나안의 신들을 섬기는 그런 악입니다. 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다가 에훗이 죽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돌이킵니다. 어찌 보면 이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처럼 평온한 삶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을 때 우리는 그 축복을 잘 활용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또 그러한 시간 동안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어떤 성숙의 그런 기회로 삼아야 하겠지만 우리 인간의 본성으로 인해서 나태해지고 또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이스라엘 모습들, 그리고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들을 봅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 가나안 땅 야빈의 손에 이스라엘 민족을 붙이십니다. 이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여기서 우리는 이 사사기에 나오는 전형적인 패턴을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 하나님께 범죄하였을 때 하나님은 이 주변 이 이방 국가들을 사용하셔서 저들을 또 징계하시고, 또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고 기도했을 때 또 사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또 구원하신 후에 또 시간이 지나서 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범죄했을 때 이런 동일한 패턴들이 계속해서 이 사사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또 잘못하고 실수하고 범죄했을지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신실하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사사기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교훈은 무엇이 있는지 몇 가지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환난의 때에 먼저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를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환난과 난관을 당할 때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지혜입니다. 삼 절 보시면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함께 주목해야 할 부분은 야빈 왕이 이스라엘을 이십 년 동안 심히 학대하였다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스라엘은 이십 년 동안 심한 학대를 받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고 계속 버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은 즉 저들이 아직도 가나안 우상신들을 섬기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 시간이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빨리 뉘우치고 아, 돌이켰으면 하나님은 분명히 더 빨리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먼저 우리가 환난과 또 난관과 또 고난을 당할 때 빨리 엎드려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모든 문제의 궁극적인 해결도 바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당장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찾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조언도 필요하고 또 문제를 해결하는데 아주 중요한 정보들을 우리가 또한 갖고 있어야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 위에 계시는 하나님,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 엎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대로 우리가 나아갈 때에 온전한 그런 문제의 해결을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과 삼 절 보시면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바로 모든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또 은밀, 크고 은밀한 일, 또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기다리지 말고 먼저 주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매일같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의 습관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기도의 습관이 정말 필요할 때, 정말 어려울 때 하나님께 먼저 무릎 꿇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어려울 때는 다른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예수님처럼 습관을 쫓아 기도하는 기도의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환난과 난관을 당할 때 먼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배울 수 있는 우리 교훈은 하나님은 연약함을 통해서 세상의 강함을 이기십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선택하셔서 세상의 강한 것들을 물리치십니다. 삼 절을 다시 한번 앞부분 보시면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철이 귀하고 많이 보급되지 않았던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기록되는 이 철병거가 구백 대나 된다는 것은 그 당시 가장 강력하고 또 최신 병기를 구백 대나 소유하고 있는 그런 최고의 국력을 자랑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강력한 군대를 무찌를 사람은 바로 여선지자 드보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삼 절에 이어서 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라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오 절 보시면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이 하나님께서는 이 야빈의 철병거 구백 대와 맞서 싸울 사람, 바로 여선지자 드보라를 세우셔서 결국 가나안 야빈의 군대를 이기게 하십니다. 이 드보라는 이 사사 중에 유일한 여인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연약한 여인을 사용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스토리의 후반부에 보시면 이 적들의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를 죽인 사람 역시도 야엘이라는 여인입니다. 이번 전쟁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이 두 여인의 큰 활약을 통하여 이 철병거 구백 대를 갖고 있는 강력한 군사를 무찔러, 무찌르십니다. 하나님 이처럼 세상에서 가장 강한 군대를 가장 연약, 연약한 여인들을 통해서 이기게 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이렇게 연약한 여인들을 통하여 큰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아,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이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을 고치게 한 이 어린 소녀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이 나아만 장군이 나병에 걸리자 아, 그 집안에 붙잡혀 왔던 이 소녀는 이 나아만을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 엘리사에게 인도를 합니다. 그리고 나아만이 엘리사를 만나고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담갔을 때 그의 나병이 깨끗이 나았다라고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어린 소녀의 믿음과 이 어린 소녀의 용기와 담대함을 통해서 나아만 장군이 깨끗함 받는, 그리고 이 이방 장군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위대한 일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일반적으로 여인들의 믿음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서도 더 열심히 헌신하시고 더, 더 열심히 기도하는 분들이 여인들이 더 많다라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보면은 저보다 제 아내가 더 믿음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을 하고 또 진행하다 보면 저는 대부분 이렇게 계산하고 따지고 그래서 이성적으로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좀 제 아내는 약간 기분을 따라서 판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게 계산돼, 계산해보고 판단했을 때 안 될 것 같은 일인데도 제 아내는 자꾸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된다라고 한 제 아내의 말이 맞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참 이 여인들이 더 믿음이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때로는 이 어른들보다 이 어린 아이들이 믿음이 더 좋을 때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나아만의 나병을 고쳤던 이 소녀처럼, 또한 예수님께 오병이어를 드렸던 그런 어린 아이처럼 이 어린 아이의 또 믿음이 또 어른들보다 더 좋을 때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주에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수련회를 교회에서 했습니다. 마침 제 첫째 딸 예지가 이제 이제 중학생이 되어서 중고등부 수련회를 함께 참석했는데요. 어, 수련회를 마치고 이제 집에 가려는데, 어, 이 이 층 오피스에 잠깐 들릴 일이 있어서, 어, 예지와 함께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밟고 올라가는데 그 이 층에 있는 이 철근 이 구조를 보고 갑자기 예전에 교회를 지으면서 이 상향식을, 상량식을 했던 것이 기억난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가 그때 상량식을 할 때 철근의 기도 제목을 함께 쓰고 또 그 철근을 올리지 않았습니까? 그때 예지도 그 철근에 여러 가지 몇 개의 기도 제목을 썼는데 하나님께서 그 중에 한 가지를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어떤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니? 라고 하니까 할머니에 대한 기도 제목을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작년에 이제 암투병을 하시고 작년에 소천 받으신 우리 장모님에 대한 기도 제목을 어떻게 이루어 주셨는가라고 의아해서 다시 한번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해 주셨니? 라고 물어보니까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아, 이제 할머니는 안 아프잖아요. 아, 저는 그 고백이 참, 어, 이 어린아이의 믿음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그런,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병이 들었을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병이 낫고 또 이 땅에 가능하면 더 오래 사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바람인데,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바람보다 하나님께서 먼저 데려가시면 또 마음에 섭섭하고 실망스러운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어, 아이는 이 할머니가 예수님과 함께 아, 더 이상 고통도 눈물도 없는 영원한 천국에서 행복과 기쁨을 누린다는 그런 확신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해 주셨다라는 그 고백이 참 마음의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뭐 제 딸이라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들의 그런 순수한 믿음을 엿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러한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또 저들의 그 믿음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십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에 있는 이 성도들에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구 절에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처럼 연약한 자들을 사용하셔서 세상에 강한 것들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결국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심을 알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랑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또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영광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곧바로 순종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 사사 드보라가 이 야빈을 물리치기 위해서 이 바락이라는 사람을 함께 가자, 바락의 사람을 불러서 야빈을 물리치게 합니다. 육 절과 칠 절 보시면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 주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드보라가 이 바락을 불러서 야빈 왕과 싸우게 하니까 이 바락이 드보라의 말을 듣고 한 가지 조건을 제시합니다. 팔 절 보시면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 드보라가 이 말을 듣고 바락에게 함께 가겠다라고 약속하지만 이로 인하여 바락은 영광을 얻지 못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 절 보시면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온전히 그리고 곧바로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처음 전도사 사역을 시작할 때 교회에 없었던 이 한어 중고등부를 맡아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 자신도 일 점 오 세고 또 이 한국말이 더 편한 우리 아이들이 교회에서 잘 적응하는, 적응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이 한어 중고등부를 새롭게 시작하라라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셔서 또 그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전에 없었던 부서라 어, 주위에 사람도 없었고 또 학생들도 많이 모이지 않아서 아, 지금도 기억나는 것은 이 첫날 예배 때 이 다섯 명의 학생을 앞에 앉혀놓고 아, 첫 설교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나름대로 열심히 사역을 하고 또 아이들의 마음, 긍휼한 마음을 갖고 사역을 하다 보니까 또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하나 둘씩 다시 오게 되고 또 제법 숫자가 늘어나서 수련회를 갖고 또 열심히 사역을 기쁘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육 개월 만에 담임 목사님께서 이 영어권 중등부 전도사님이 사임하게 되었으니 저보고 그 자리를 대신 맡아서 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음에 시작한 이 사역이 너무 저에게는 와닿았고 또 나름대로 열심을 가지고 사역을 했는데 갑자기 이 사역 부서를 바꿔야 하는 마음에 많은 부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잠깐 시간을 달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아, 그때는 이제 기도원에 가서 <laughs> 금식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었습니다. 아, 일주일을 기도하고 또 일주일 후에 다시 주일날 내려와서 사역을 하고 다시 올라가서 또 삼 일 금식 기도를 했었습니다. 한 십 일이 지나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마음 가운데 딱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순종해라.
아, 십 일을 금식했는데 순종하라라는 한마디 들으니까 좀 허무했습니다. 저는 십 일 정도 금식하면 하나님께서 상황을 바꾸시고 또 목사님의 마음을 바꾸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저더러 순종해라라는 그런 말씀을 주셔서 아, 그때 이제 목사님께 순종하겠습니다. 그러고 아, 부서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물론 남겨놓은 아이들이 참 걱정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그 새로운 그런 사역을 통해서 오히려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은혜를 주시고 또 제 사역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또 스스로 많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문들을 열어주셨습니다. 아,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무조건 하나님 앞에 순종하자. 무조건 나에게 맡겨진 일들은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또 더 큰 일을 이루시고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보다 큰 일을 이루시는구나라는 그런 깊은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이 조건을 걸었던 바락은 영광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영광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시스라를 죽였던 이 야엘이라는 여인에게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구절에 나와 있는 이 영광을 얻지 못하게, 못하리라라는 이 영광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어떤 하나님의 영광, 무게를 나타내는 카보드가 아닌 아름다움과 기쁨을 뜻하는 이 티포아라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영광을 얻는다라는 것은 아름답게 될 것이다, 또 기쁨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영화롭게 되며 명예롭게 될 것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바락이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에 조건을 달지 않고 온전히 순종하였다라면 이러한 아름답게 되고 또 기쁘게 될, 기쁨이 될 것이라는 그런 영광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순종을 할 때, 물론 하나님께서 순종을 통해서 많은 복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만, 아, 우리가 가장 이 순종을 통해서 또 우리가 일상 가운데서 가장 하나님께 간구해야 될 그런 영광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 이 씨에스 루이스는 이 영광의 무게라는 그 책에서 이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이란 다시 말씀 다 봐도 하나님께서 좋게 보시고 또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는 그 상태가 우리가 추구해야 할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영광이라는 것은 우리가 금방 이야기했던 이 티파라라는 그런 단어에 포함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름답게 여기시고 우리를 기쁨으로 여기시고 바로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그러한 영광이 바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특별히 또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헌신하다 보면 주위에 있는 분들에게 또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또 우리가 서로를 또 격려하고 또 칭찬하고 또 알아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교회에서 섬기다 보면은 또 뒤에서 남모르게 섬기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분들은 비록 주위에서 알아주지 못할지라도 인정해주지 못할지라도 묵묵히 자기 일을 하다 보면은 결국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아름답게 해주시는 그런 영광을 받을 줄 믿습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다 보면 아, 또 주위에 가끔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또 인정을 받지 못하다 보면 좀 마음에 섭섭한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인정을 받는 인정에 대한 어떤 갈망함이 누구나 다 있는 줄 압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런 영광임을 기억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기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이 말, 본문 말씀과 또 이 사사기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아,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 사사기에 나와 있는 이 패턴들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한계, 또 인간의 연약함, 결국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을 망각하고 또 다시 우상으로밖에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깨닫게 한 동시에 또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 사사들을 보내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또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이 사사들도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한 모습이 많이 보이고 또 사사들도 이 땅에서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어, 마치 에훗이 죽은 다음에 저들이 하나님을 돌이키고 어, 범죄했듯이 이 사사가 시대가 끝나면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다시 죄악의 길로 빠지지 아니하고 과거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앞으로 온전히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또 변화하며 성숙하는 그 길로 나아갈 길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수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곧 다시 주님 앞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또 주님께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공로를 의지하는 우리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온전한 길을 걷게 하시는, 그리고 마침내 승리케 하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예수님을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또 오늘 말씀처럼 또 환난일 때, 어려울 때 무릎 꿇으시고 또 하나님 앞에 연약한 자를 쓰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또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사사 드보라의 말씀을 통해서 환난과 고난의 때에 먼저 주님께 나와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세상의 강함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에게 온전한 순종을 원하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살아갈 때에 주의 음성을 듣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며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 되시는, 또 우리의 영원한 도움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인생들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또 코로나로 인하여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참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질병 가운데 고통받는 성도님들에게 병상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치유의 광선을 주님 더하여 주시며, 또 사랑하는 가족들을 먼저 보낸 유가족들에게 하나님의 깊은 평강과 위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새생명 비전교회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아, 특별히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하는 우리 교회 되게 원하며, 또 구월에 있을 또 해피나이트에 또 우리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을 또 초청하여 또 구원의 열매를 맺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교회 리더십, 특별히 우리 강 목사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과 또 성령의 충만으로 교회를 이끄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 알바니아를 섬기시는 박성태, 박미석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 결혼한 우리 자녀 찬이의 가정을 축복해 주시고, 또 알바니아의 컴퓨터 사역을 통해 복음을 나누고 제자를 세우는 기회들을 많이 만들어 주셔서 코비드 이후에 사역을 위한 지혜와 인도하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 또한 미국과 열방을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지금 코로나 델타 변이로 인하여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하루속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종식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